어, 후보께 여쭤봤더니 합의된 것 따로 없다. 합의된 것 없다. 라고 하는 얘기를 그 하셨었고, 일단 아까 어, 한덕수 후보께서 어, 입장 발표를 하셨던 그 내용대로 어, 똑같습니다. 그 내용들 다 아시죠? 당에서 단일화에 대해서 입장을 어, 정해달라. 아, 그렇게 입장이 정해지게 되면은 어, 그 입장에 응할 것이고, 그리고 그 결과에 승복할 것이다. 어, 여기까지입니다.
그 단일화 시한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이견이 있으셨던 거죠?
어, 그래서 그런 내용 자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어떤 이야기?
어떤 의미인지 말씀 그런 내용.
어, 어쨌든 어, 우리는 이제 아까 입장 얘기했듯이 다, 단일화를, 단일화가 원칙이고, 어, 그 다음에 목표가 어, 정치를 바꿔서 경제를 살리겠다라고 하는 입장, 그 다음에 일관되게 에, 단일화에 대해서 당에서 어, 결정 어, 해 주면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어, 아마 어, 하신 것, 그, 그런 얘기를 했다까지는 없습니다. 어쨌든 어, 어, 지금 어, 후보께 여쭤봤더니 합의된 것 따로 없다. 합의된 것 없다. 라고 하는 얘기를 그 하셨었고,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어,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아까 아, 발표한 입장 아, 그대로 어, 다 그대로 어, 한다. 그, 그것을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. 어, 그래서 어, 그 아까 입장 발표하신 그대로 간다. 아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
후보님께서 사퇴 요구 받으신 건 아닌가요?
그런 건 없, 뭐 그런 구체적인 얘기는 후보들한테 들으, 어, 듣지를 못했습니다만은 뭐 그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얘기가 된 것 같지도 않습니다.
단일화를 해야 된다는 큰 틀에서의 합의는 있으셨나요?
논의가 좀 겉돌아.
어, 어쨌든 뭐 더.